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린이에요. 오늘 제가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플러스M 서포터즈라고 영화 서포터즈인데 제가 그거에 합격을 했어가지고 이번에 첫 번째 활동으로 대외비 VIP 시사회를 가게 됐는데 이걸 한번 영상에 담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시사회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코엑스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이렇게 티켓이랑 굿즈 받았어요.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 대외비 감독 이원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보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laughs> 어떠셨는지 되게 궁금한데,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재밌다고 또 해주시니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저희들 나름대로 뭐 열심히 찍었는데 다들 지금 오늘 조금 기대 반, 또 걱정 반 뭐 이럴 것 같습니다. 아무튼 봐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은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돌아가시는 길 편안하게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저 해웅 역할 맡았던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다. <laughs> 아, 제 아주 오래된 팬이 한 명 있는데 몇 학년이 됐지? 초등학생 때 처음 만났는데 어머니하고 같이 왔는데 고1이 됐대요. 그래. 고1이 볼 수 있죠. 예. <laughs> 제가 제 지인분들한테 이 영화 초대를 했더니 그 애기들을 데리고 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조언을 좀 드렸습니다. 음산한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귀를 막고 눈을 막아라. 예. 영화 어떠셨습니까? 그 재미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방면이 있는데 어떻게 한번 쉽사리 잊혀지지 않는 그런 본인과의 어떤 굉장히 많은 질문을 화두를 던질 수 있는 영화가 아니었나 싶고 이 2년 만에 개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뵈려고 진심으로 예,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오늘 참 이 시사회 참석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참 찾아오기가 힘들어요. 예, 무슨 연유였던가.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공짜였죠? 예, 뭐 알아서 해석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대외비가 3월 1일 날 개봉을 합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외비에서 다나 역할을 맡은 박세진입니다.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3월 1일 날 개봉이니까 주변에 많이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역할인지 아세요? 기자. 그 지인들 왔다며 지인들 인사해라. 네, 지금 영화를 못 보고 다른 배우들은 지금 영화를 보고 들어갔고요.
아니 지금 형님 노래를 준비했다 그러더라고요. 지인들.
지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영화도 못 보고 여기 인사를 왔어요.
깜짝 놀랐다.
그래도 한마디 해야지 지인들한테.
아니 근데 누가 누가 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손 들어보세요. 여기 지인분들.
아니 없나? 잠깐만.
니 뭐고?
아 모르겠어. 어디 안 보여. 아 모르겠어.
아닌가 보다.
아 재밌게 잘 보고 가세요. 네.
예, 본인 영화 저희 진웅 씨랑 저랑 영화를 봤는데 아직 영화를 못 봤어요.
아 네.
근데 여기 지인이 계시다 그래서 영화를 안 보고 지금 여기 무대 인사를 왔는데 지인분이 안 계시네요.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쉬운 게 아닌데 이렇게 영화 개봉하기 전에 시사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가 메가박스랑 저희 영화 서포트 하시는 분들이라고 들었는데 모쪼록 우리 편이라 믿고 저희 영화가 널리 만방에 알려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해 주실 거라 믿고 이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희가 물러나겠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은 굴에 들어갔더만 호랑이 한 마리가 앉아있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시사회를 마치고 집에 도착을 했어요. 그럼 시사회에서 받은 굿즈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짜잔! 이렇게 다 열어봤는데요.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파이를 받았어요. 이렇게 앞에 대외비라고 써져 있고 이거 열면 한 배 타는 겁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뒤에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었고요. 스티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표 스탬프 패드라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어봤는데요. 우와, 진짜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도장 찍는 게 있어요. 그리고 도장은 여기 대외비라고 적혀있답니다. 마지막으로 펜이 들어있어요. 손에 뭘 쥐고 있는 거 보라 안 했습니까? 라고 적혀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굿즈 다 개봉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